네, 이번 시간에는요, 이산 확률 변수의 확률 분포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가지 예를 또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도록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 문제를 집중해서 잘 한번 이해해 보도록 노력해 보세요. 흰 공 두 개랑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상자에서요, 공 두 개를 동시에 꺼내는 시행을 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, 자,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놨다는 거죠. 흰 공의 개수를요. 네, 흰 공의 개수를 두 개를 꺼내는데 그 중에서 흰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면 x가 취하는 각 값에 대한 확률을 구하라는 얘기예요. 무슨 소리냐면 여기서 이제 여러분한테 한 가지 기호를 약속하고 우리가 이제 표기할 건데 중요한 표현 하나를 이제 공부합시다. 확률 변수 x가 어느 한 값 x를 취할 확률을요, 기호로 p large x는 small x와 같이 나타냅니다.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이게 뭔 말이냐면 x가 0을 취할 확률을 묻고 있는 거야. X가 뭐였는데 얘들아? X가 흰 공의 개수였지. 공 두 개를 꺼내는데 흰 공의 개수. 그러면 이 말을 해석하면 무슨 뜻이야? 총 5개가 들어있는 주머니 상자에서 공 두 개를 꺼낼 때 흰 공의 개수가 0개라는 거야. 흰 공을 안 뽑는다는 거죠. 그럼 결국 다 뭐가 되는 겁니까? 공 두 개는 모두 검은 공이 되는 거예요. 그럼 그 확률은 어떻게 되겠어요? 식으로 한번 써볼까요? 동시에 꺼내는 상황이니까요. 5C2분의 흰 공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흰 공 중에서는 0개를 선택하고 나머지 검은 공 중에서 2개를 선택하는 이 확률이 되겠죠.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? 자, 그럼 여러분 이건 뭐겠어요? 그렇죠. 자, 똑같죠? 5개 중에서 2개를 꺼내는 그 상황에서요. X가 1이라는 건 그 2개 중에서 흰 공이 하나란 얘기니까, 흰 공이 하나니까 이 흰 공 중에서 하나를 뽑고, 근데 총 2개를 뽑는 상황이니까 검은 공에서도 하나를 뽑아주는, 이게 바로 이 녀석의 확률이 된다고 볼 수 있겠죠. 괜찮습니까? 그럼 이거는요? 아이고야, 이게 왜 0이 나왔니? 얘들아, 선생님 잘못했다. 여기가 얘들아 2야 2. X가 2일 확률, 흰 공의 개수가 2개일 확률. 그러니까 이건 어떻게 되겠어요? 5 combination 2분의 그 두 개가 모두 흰 공이 돼야 되니까 흰 공 중에 흰 공 2C2 곱하기 당연히 검은 공 중에 뽑으면 안 되니까 3C0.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. 이해되시죠? 자, 이런 것처럼요. 잘 봐요. 지금 선생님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렸고, 이 기호에 대해서 지금 우리가 한 가지 예를 들어봤는데, 일반적으로 이산 확률 변수 x가요, x1, x2, x3, xn을 취할 확률을, 그러니까 여기서 얘네들이 뭐냐면 얘들아 0, 1, 2 같은 거야.
알겠지? 각각의 취할 확률을 각각 이렇게 얘네가 취할 확률을 PI라고 하면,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P1 뭐, 그러니까 얘네들이 P가 되는 거지 지금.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I가 1, 2, 3이니까 이 숫자 0은 이게 X1, 이게 X2, 이게 X3 이렇게 생각하겠다는 얘기야. 그러면 이 각각의 숫자들이 취할 확률을 PI라고 또 놓자는 거죠. 라고 할 때 어? 침착해. 이 X1부터 XN까지 얘네들이 이 X값과 각각의 얘네들에 해당하는 확률, 그것들의 대응 관계를요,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라고 하고요. 이 확률 있죠. 이 확률식, 요 식, 요런 식들, 요런 식, 각각의 0이 취할 확률, X가 1을 취할 확률, 2를 취할 확률, 그때 계산돼서 나온 이 녀석들을 이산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합니다. 얘네들요, 이 각각을 확률 질량 함수라고 하고요. 얘네들의 이 숫자와 이 확률들의 대응 관계를 확률 분포라고 해요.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가장 많이 우리가 표현하는 게 이 확률 분포표야. 자, 표로 표현할 수도 있고 그래프로 표현할 수도 있는데 보통 우리가 표로 많이 써주죠. 그러니까 각각의 그러니까 이게 이 표가 무슨 말이냐면 이 x가 취하는 그 xi들이 이만큼씩 있는데 얘네들의 확률을 구했을 때 그 확률을 밑에다가 적어주겠다는 얘기야. 이러한 대응 관계를 확률 분포라고 한다는 거죠. 물론 그걸 이 확률 분포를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. xi일 때의 확률, x2일 때의 확률 이렇게 그래프로 표현이 가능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많이 표현해줘요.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보면 확률은 모든 확률을 다 더하게 되면 당연히 확률의 그 총합은 1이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 오른쪽, 아니 여기 밑에 있는 확률들을 쭉 다 더했을 땐 당연히 전체 확률 1이 나온다는 사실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될 사실입니다. 자, 그러니까 문제 하나를 한번 해결해 봅시다. 자, 잘 보세요. 자, 남학생 4명이랑 여학생 3명 중에서 임의로 대표 3명을 뽑습니다. 그럴 때 여기서 지금 확률 변수를 뭘로 놨는지가 중요한 거야. 뽑힌 남학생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놓은 거야. 자, 총 7명 중에 3명을 뽑아. 근데 그 중에서 남학생의 수를 x라고 놓은 거야. 그때 x의 확률 질량 함수를 구해보자는 거죠. 확률 질량 함수가 뭐였어요, 얘들아? 이런 거였어. 이 각각의 x들이 취하는 확률들을 식으로 표현한 거. 그게 확률 질량 함수야. 그러면은 이 x가 지금 취할 수 있는 값들이 뭐뭐뭐가 있니? 이 x가 취할 수 있는 값, 뽑힌 남학생의 수가 몇부터 몇까지 가능하겠어? 그치? 3명을 뽑는데 남학생이 안 뽑힐 수도 있잖아. 그지? 그러니까 남학생이 안 뽑힐 수도 있고, 한 명 뽑힐 수도 있고, 두 명 뽑힐 수도 있고, 3명까지 다 뽑힐 수도 있죠.
그러면 이 각각의 남학생 수가 0, 1, 2, 3에 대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확률들을 요 밑에다가 적어주자는 거야. 뭔 소리인지 알겠지? 그럼 이거 어떻게 되겠니, 얘들아? 자, 전체 7명 중에 3명을 뽑는 거니까 여긴 지금 7C3이겠네? 그 중에서 남학생이 뽑으면 안 돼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남학생 중에서 0명 곱하기, 그러면 나머지 이 3명을 뽑으니까 그 여학생 중에 여학생이 다 뽑혀야겠지? 그러니까 3C3이 되겠네. 그러니까 분모는 7C3인 건 다 똑같잖아. 그지? 적고 시작하자. 7C3이고, 그러면은 이 x가 1이라는 건 뭔 말이야? 3명 중에 남학생이 1명만 뽑힌다는 얘기야. 4명 중에 1명을 뽑겠다는 얘기지. 그러니까 4C1 곱하기 나머지 2명 남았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여학생 중에 2명이 뽑혀야지. 그럼 이거는 4C2, 그 나머지 1명이 남았으니까 3C1. 괜찮니? 그럼 이거는 남학생 4명 중에 3명이 다 뽑혀야겠지. 이게 x가 3이라는 건 3명을 뽑는데 남학생 수가 다 3명이라, 전체가 다 남학생이라는 얘기잖아. 그지? 그러니까 4C3 곱하기 이제 다 뽑혔으니까 여학생 중에선 빵명. 이렇게 써주면 되겠지. 이게 바로 이 확률 변수 x에 대한 확률 분포표라고 부르는 거야. 그럼 얘들아, 이걸 확률 질량 함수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뭘까? 이거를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니, 얘들아? 0, 0, 1, 1, 2, 2, 3, 3이잖아. 그럼 일반적으로 이렇게 x라고 표현한다면 분모는 7C3으로 똑같겠지. 그럼 여기가 0이었으면 여기가 4C0이었으니까 여기 x면 여기가 x. 괜찮니? 그럼 곱하기 3. 여기 3인 건 변함이 없었어, 얘들아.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? 여기 숫자는 뭐라고 써야 될까? 그렇죠. 3 마이너스 x라고 적어줘야 돼. X가 그러니까 0일 때 3이었고 얘들 1일 때 2였고 2일 때 1이었고 3일 때 0이었잖아. 여기랑 얘랑 더해서 3이 되는 느낌이잖아. 그지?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3이 되려면 여기가 3-x가 돼야지. 물론 x는 지금 0부터 3까지고요. 그러니까 이것을 일반적으로 표현했을 때 이것이 바로 확률 질량함수라고 볼 수 있는 거야. 오케이, 괜찮지? 야, 이렇게 확률 분포표가 완성이 되면 이제 이런 문제는 굉장히 쉽게 처리할 수가 있는 거야. 남학생이 적어도 2명 이상, 2명 뽑힐 확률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 확률이 x가 적어도 2명이니까 2명 이상. 그러니까 2명 이상이니까 x가 2 이상일 확률을 묻고 있는 거지. X가 남학생 수였잖아. 그러니까 2 이상이라는 건 지금 이 표현에서는 뭐야? 2인 경우, x가, 미안해. X가 2인 경우 또는 x가 3인 경우의 확률을 묻고 있는 거잖아. 2 이상이니까 이거랑 이거잖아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? 이거 계산하고 이거 계산해서 두 개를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. 확률 분포표가 완성이 되면 다음과 같은 문제들을 쉽게 해결할 수가 있는 겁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